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할 물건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하겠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는 특이한 물건이고 이렇게 키면은 불이 켜지고 이렇게 키면 불이 꺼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면은 켜지면서
연결이 되고요. 이건 재생 버튼, 이거는 이거는 넘어가는 버튼일 수도 있고 소리 줄이는 버튼, 소리 키는, 키우는 버튼, 그리고 불이 켜지면서 다양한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꺼지면은 연결이 끊어집니다. 이 편리한 블루투스 스피커 한번 써보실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